네, 안녕하세요. 힐링하우스의 조성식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요, 홍천군 서면 팔봉리에 위치한 홍천에서 가장 유명한 카페 건물을 소개해드려 나왔습니다. 어, 안에 내부 인테리어와 정원 굉장히 예쁘게 꾸며 놓으셨거든요. 바로 앞쪽으로는 또 홍천강, 그러니까 낚시라든지 뭐 래프팅 같은 것도 즐기실 수 있고요. 차량으로 한 오 분 정도면 팔봉산 유원지, 그리고 대명 비발디파크까지는 차량으로 십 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바로 카페는 이렇게 도로와 맞닿아 있습니다. 여기 지금 이면 도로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 차량 통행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어, 손님이 많을 때는 이 길가에 이렇게 주차를 하시고요. 어, 바로 위쪽에 이제 별도의 주차 공간이 따로 있긴 합니다. 그 공간은 추가적으로 임대를 해서, 어, 주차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파란색 대문 상당히 예쁘네요. 어, 부지 안쪽으로는요, 곳곳에 이렇게 예쁜 공간들을 너무 잘 만들어 놓으셨어요. 바닥 같은 경우는 좀 관리를 좀 편하게 하실 수 있게 이렇게 강자가를 쭉 깔아 놓으셨고요. 어, 예쁜 소나무라든지 이런 것들도 잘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측면 쪽 계단 하나 보이죠? 예, 여기는 이제 위쪽에 주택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카페를 운영하시면서 위에 직접 거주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별도의 계단으로 보시면 됩니다. 하얀색으로 지금 되어 있는 메인 카페가 보이는데 여기가 지금 건평이 구십오 평이에요. 어, 지금 일 층을 카페로 운영 중에 있고요. 이 층은 지금 거주 공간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쪽으로는 별채 카페가 또 자리에 있는데요. 어, 이 부지 안쪽에 위치한 모든 공간들이 상당히 예쁘거든요. 안으로 한번 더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종 수목들이라든지 이런 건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하고요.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일 층 지금 카페로 들어가는 메인 공간입니다. 그리고 여기 측면 쪽에도 계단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편하게 양쪽으로 주택 쪽으로 올라갈 수 있게 계단을 잘 마련해 두셨고요. 자, 또 여기 공간, 어, 지금 메인 카페가 있는 공간과 지금 별채의 카페 사이에 야외에서 편하게 이제 차도 드시면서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놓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 이렇게, 어, 지붕 시설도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비가 왔을 때도 이용하시면 굉장히 운치 있게, 예, 이용할 수 있는 멋진 공간이 외부에 좀 잘 자리해 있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의 공간이 여기 안쪽에 자리에 있는데요. 모든 공간이 예쁩니다. 자, 여기 보시면 각종 테이블들이 잘 배치되어 있는데요. 어, 여기서도 이제 차도 드시고 뭐 이렇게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따로 두셨는데, 이런 나무 하나하나 굉장히 신경을 잘 쓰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안쪽으로도 굉장히 멋스러운 또 화장실까지 잘 자리에 있습니다. 자, 외부 공간에 또 야외 정원이 잘 꾸며져 있는 공간들이 있거든요. 이제 뒤쪽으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별채 뒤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별채 뒤쪽에는 또 추가적으로 또 식사하실 수 있고 차도 드실 수 있는 예쁜 공간이 또 넓게 자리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 저는 이 건물을 소개할 때 가장 예뻤던 공간은 바로 별채 뒤쪽에 자리한 유럽풍 느낌이 나는 정원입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면 자, 우선 각종 소품들 그리고 야외에서 쉴 수 있는 테이블들 잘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쪽에도 또 다른 공간이 자리해 있는데요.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게 되면 야외 공간 아주 예쁘게 꾸며 놓으셨어요. 테이블들이라든지 소품들 이 부지와 잘 어울리게 음, 꾸며 놓으셨습니다. 어, 홀 자체도 별채와 본채도 있지만 이런 야외 공간까지 활용하신다고 하시면 어, 많은 인원을 또 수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곳곳에 이런 예쁜 또 공간들을 따로 만들어 두셨는데 오른쪽에는 이제 컨테이너가 하나 보입니다. 현재는 여기 지금 고양이들 좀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는데 이 부분도 나중에 조금만 인테리어 하신다고 하시면 어, 외부에서 쓸 수 있는 그런 예, 공간으로 또 활용이 가능하고요. 여긴 뭔가 포토존 같네요. 어, 요 안에서 이렇게 사진 같은 거 찍고 그러시면 상당히 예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역시 이렇게 들어와셔서 뭐 차 한잔 드실 수 있는 그런 공간과 뭐 사진 같은 거 찍으신다면 상당히 예쁘게 보여질 그런 공간들을 요소 요소에 잘 꾸며 놓으셨어요. 자, 그럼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메인 카페 실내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메인 카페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어, 상당히 또 넓고 여유로운 공간으로 카페를 잘 꾸며 놓으셨는데요. 어, 최근에 인테리어를 다 하신 겁니다. 그리고 보시면 소품들이 상당히 예뻐요. 가구들도 그렇고요. 여기 안쪽에는 또 넓은 공간의 주방, 그러니까 식사를 낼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 놓으셨는데 굉장히 편한 동선입니다. 전체적인 공간, 주방 공간 상당히 넓게 되어 있고요. 여기가 이제 메인 홀이에요. 네. 전 우선 이런 가구들 너무 예쁘고요. 조명들 보세요. 신경 굉장히 많이 쓰셨죠. 뭔가 안에도 약간 유럽 느낌으로 지금 꾸며 놓으신 것 같은데요. 전체적인 내부 공간이 굉장히 아늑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앞쪽으로는 정원을 볼 수 있는 큰 창까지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측면 쪽에도 또 홀이 추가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예쁜 공간으로 잘 꾸며 놓으셨고요. 그리고 그 안쪽으로는요, 여기가 지금 화장실이거든요. 어, 안에 남녀 화장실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소품 하나하나도 여기도 상당히 고급스럽게 꾸며 놓으셨어요. 자, 그리고 여기도 또 쉴 수 있는 음, 추가적인 홀인데요. 전체적으로 내부 공간은 약간 좀 비슷한 디자인이긴 한데 상당히 깔끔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뭐 크게 손보실 거 없이 현재처럼 이 상태 그대로 유지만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주거 공간이 위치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카페에서 이 층 주거 공간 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계단을 통해서 올라오게 되면 이렇게 바닥은 인조잔디를 깔아 놨어요. 이 공간 같은 경우도 뭐 테이블 같은 거 놓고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주택은요, 두 개의 주거 공간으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지금 첫 번째 주택이고요. 그 안쪽으로 들어가면 별도의 계단을 통해서 올라올 수 있는 또 다른 주거 공간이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주택 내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첫 번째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안에도 뭔가 유럽풍 느낌이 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 두신 것 같은데요. 상당히 또 예쁩니다. 어, 들어오자마자 왼쪽 편에 방이 하나 자리에 있습니다. 뭐 침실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고요. 여기가 이제 거실 공간이에요. 그리고 거실 공간의 층고는 상당히 높거든요. 그리고 다 원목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어, 지금 창도 양쪽으로 어, 많이 어, 나아져 있기 때문에 채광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오른쪽 편에 또 다른 방이 자리에 있어요. 여기도 역시 침실 공간으로 활용 중인데 방 내부의 크기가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뭐 이렇게 침대 정도 놓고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을 하고 계세요. 자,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문이 하나 보여지는데요. 이 문을 열게 되면 예쁜 또 원목 계단이 보입니다. 위쪽 공간은 지금 다락방으로 활용 중에 있어요. 예, 위에는 이제 침실로 쓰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인데요. 위에는 지금 전기 판넬로 난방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짐들이 상당히 많네요. 여기도 역시 예쁜 그릇들과 소품들 그리고 가구들 잘 위치해 있는데, 원래 예전에 이 공간이 지금 주방, 원래 예전에 이 공간이 지금 주방 공간이었어요. 근데 현재 지금 싱크대를 철거를 했는데 싱크대만 다시 설치하신다고 하시면 주방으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 뒤쪽 편으로는 역시 깔끔하게 구성된 욕실까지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방에 대한 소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두 번째 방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어, 이 방 같은 경우는 지금 복층형으로 되어 있네요. 역시 내부는 다 원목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이 방도 상당히 예쁘게 예, 되어 있습니다. 거실 겸 주방이 먼저 보여지고 있고요. 측면 쪽에는 또 침실 공간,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을 일 층에 하나 또 마련을 해 놓으셨고요. 왼쪽 편에 보시면 예, 욕실, 굉장히 좀 넓은 공간의 욕실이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단 밑에 공간은 작은 또 세탁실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여기 앞쪽에 이제 주택이라든지 상가 건물 자체는 남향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해도 굉장히 잘 들고 있어요. 요 나무 계단을 통해서 위쪽으로 올라가신다고 하시면 위에 또 침실 공간을 따로 만들어 두셨거든요. 침실 공간 상당히 넓습니다. 침대가 두 개나 들어갈 정도로 아늑한 공간에 침실 잘 갖춰져 있어요. 위에 같은 경우는 이제 침실 공간도 전기 판넬로 난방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전체적인 일 층 공간들은 현재 기름 보일러를 이용해 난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홍천군 서면 팔봉리에 위치한 어, 카페 건물, 어, 전체적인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촬영을 하면서도 상당히 기분이 좋았던 카페예요. 곳곳이 너무 예뻤던 곳이고요. 전혀 손보실 거 없이 현 상태 그대로만 잘 유지하신다고 하시면 예쁜 카페로 충분히 운영이 가능할 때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미 많이 또 입소문이 났던 카페이기 때문에 영업을 하시기 상당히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 주택이 자리에 있기 때문에 직접 거주하시면서 현재처럼 카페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정원들 있으니까 애견 카페들도 어, 괜찮으실 것 같고요. 또 펜션도 허가가 가능할 듯 보여집니다. 그래서 펜션으로 또 운영을 하시는 것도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자, 이상으로 홍천군 서면 팔봉리에 위치한 카페에 대한 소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 제작을 원하시는 분들의 많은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상 힐링하우스의 조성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